안녕하십니까, 권안나 의원입니다. 본 의원이 대표하고 열한 명 의원 전원이 공동 발의한 의정부시 제안제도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제안 이유를 말씀드리면, 기술 이전의 및 사업화 촉진에 관련 법률 시행령 제이십사 조 제이 항에 따라 지방공무원의 기술 이전 및 사업화 성과 배분 기준을 조례로 정하는 법적 의무를 이행하고, 기존 제안제도 운영 조례 내 직무 발명 관련 조항의 용어와 연계성을 정비하여 공무원의 직무 발명에 대한 보상 체계를 명확히 하고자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이 조에서 다른 사람이 취득한 특허권 등의 제한에서 제외되는 보상이 확정된 직무, 직무 발명의 근거 규정을 정비하였고, 안 제이십사 조에서 공무원의 직무 발명 보상 기준에 관한 사항을 정비하였으며, 부칙 제이 조에서 이 조례가 시행되기 전 특허 등록이 끝났거나 수입이 발생한 건에 대해서 소급 적용하지 않도록 관련 규정을 명시하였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사법, 사전 입법 예고 결과 특별한 의견 제출은 없었으며, 의정부시 제안제도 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대한 일괄 제안 설명을 마치면서 본 조례안이 원안대로 가결될 수 있기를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